우리가 컴퓨터를 켜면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것이 바로 바탕화면입니다. 바탕화면은 가장 자주 보게 되는 공간인 만큼 자신만의 감성이나 스타일을 표현하기에 정말 좋은 요소인데요. 그 중에서도 움직이는 바탕화면은 정적인 화면에 생동감을 더해주고 사용자의 취향과 개성을 드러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윈도우 10, 11 버전에서 적용할 수 있는 여름방학 테마의 움직이는 배경화면 설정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힐링되는 테마이니 여름 분위기를 바탕화면에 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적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윈도우에서 움직이는 배경화면을 설정하는 방법과 함께 여름방학 테마를 적용하는 자세한 방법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움직이는 배경화면 여름방학 테마 필수 파일 다운로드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필수 파일을 압축 해제 후 생성된 폴더로 들어가면 윈도우 움직이는 배경화면 여름방학 테마를 적용할 수 있는 폴더 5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Library Wallpaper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움직이는 바탕화면을 적용을 해야 하는데요. Library Wallpaper 폴더로 들어간 다음 폴더 안에 Library Wallpaper Installer 파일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MS Store 팝업 창이 뜨는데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다운로드와 함께 자동으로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Library Wallpaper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요. 이 Library Wallpaper 상세 사용 방법을 확인을 해보시려면 이 Library Wallpaper 폴더 안에 들어있는 사이트 주소 파일을 실행하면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상세 사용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이 Wallpaper 폴더로 들어가 보면 mp4 영상 파일이 하나 있는데요. 이 파일을 드래그해서 Library Wallpaper 프로그램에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 뜨는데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움직이는 wallpaper로 저장이 되고요. 곧바로 바탕화면에 움직이는 배경화면으로 설정이 됩니다. 이번에는 Rainmeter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볼 건데요. 세 번째 폴더로 들어가서 rainmeter.exe 파일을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Rainmeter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고요. 다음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Rainmeter 프로그램이 설치가 완료가 되면 불필요한 스킨들이 뜨게 되는데요. 이 스킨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스킨 닫기 메뉴를 눌러서 모두 종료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네 번째 폴더인 레인미터 스킨 폴더로 들어가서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모든 스킨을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 방법은 스킨 파일을 클릭하면 레인미터 스킨 installer 팝업 창이 뜨는데 install 버튼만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되고요. 곧바로 스킨이 적용이 됩니다. 두 번째 스킨도 적용을 해주시고요. 세 번째 스킨까지 간단하게 install을 해줍니다. 그러면 중앙 상단에 시계와 하늘을 날고 있는 새 모양의 애니메이션이 화면에 표시가 되고요. 지금 날씨 스킨이 안 뜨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숨겨진 아이콘 표시를 클릭 후 레인미터 트레이 아이콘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관리도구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Weather Zone이라는 항목을 클릭을 해서 forecast.ini 아이콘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왼쪽 상단에 현재 내 위치의 날씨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모든 스킨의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날씨, 중앙 상단에는 시간과 날짜, 그 다음 우측 상단에는 움직이는 새 애니메이션이 화면에 표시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스킨들이 필요가 없다면 이 레인미터 스킨의 관리 도구로 들어가서 각 항목들을 더블 클릭하시면 사라지고 다시 실행을 하려면 더블 클릭하시면 다시 생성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위치가 마음에 안 드시면 해당 스킨을 꾹 눌러서 위치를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위치를 이동하지 못하게 설정을 하시려면 해당 스킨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설정, 드래그 가능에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면 위치가 고정이 되고요. 그 다음 클릭 통과 메뉴도 클릭을 해주시면 이 스킨 뒤쪽에 있는 아이콘이 있을 경우 그 아이콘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작업 표시줄을 대체할 로켓독 프로그램을 설치를 할 건데요. 5번 로켓독 폴더로 들어가서 rocketdoc.exe 파일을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로켓독 프로그램 설치가 진행이 되고요. 언어 선택하는 팝업 창이 뜨는데 영어만 지원을 하니까 영어를 선택을 하시고 OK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넥스트 버튼만 계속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 완료 후 시작 버튼 오른쪽에 로켓독을 검색을 하시면 이 로켓독 아이콘이 화면에 표시되는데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단에 로켓독이 화면에 표시가 되고요. 로켓독에 대한 상세 사용 방법을 확인하고 싶다면 5번 로켓독 폴더 안에 들어있는 로켓독 상세 사용 설명서 사이트 주소 파일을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좀 빠르게 로켓독 설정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설정이 완료됐으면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작업 표시줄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작업 표시줄 동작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 옵션을 체크를 해주시면 작업 표시줄이 자동으로 숨김 처리가 되고요. 그 다음 윈도우 바탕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보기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 메뉴에 체크를 해제하시면 바탕화면에 아이콘들이 모두 숨긴 처리가 됩니다. 로켓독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설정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상세 사용 방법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해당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로켓독에 새로운 아이콘들을 이렇게 추가를 해보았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윈도우 움직이는 배경화면 여름방학 테마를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단조로운 윈도우 바탕화면에 싫증이 났다면 오늘 제가 소개한 윈도우 움직이는 배경화면 여름방학 테마 설정을 한번 진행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